안녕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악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엄청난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요새의 심장의 신규 캐릭터가 출시했다고 합니다. 신규 직업 출시. 누가 봐도 내가 건화하게 되겠지 일단. 자, 우리 준비됐어?
Back from the dead.
죽였습니다, 진짜. 내가 가서 죽여버려, 오늘 언니
오케이, 내가 오늘 좀 쓸게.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전화대 걸어!
아, 주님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하나 더 사제.
죽이고 가자.
사제, 나.
Ladies and gentlemen, you're all invited to go fucking mental on this motherfucking drop.
와, 스나이퍼 존나 세네.
어, 뭐야.
The countdown has just begun.
아니, 스나이퍼 한 방 맞았는데 7번 잡았어.
Are you ready?
오케이, 잡았어. 저쪽 있거든요?
아, 씨. 나 투명 찍었는데 어떻게 맞.
와, 이거 미쳤다. 스나이퍼 어디야? 저거야?
We're back from the dead.
멈춰라. 어, 안 맞아, 안 맞아.
680원.
이렇게 따졌다. 멈춰서 게 아니라 움직이면서.
스나이퍼 장전 됐다, 이제. 죽었다, 이제. 야, 여기 길 없어.
아, 언니 스나이퍼야! 역시 악스나야, 악스나!
에, 이거 쏠 때 뒤로 빠져버리네. 왼쪽, 오른쪽 이상 없나?
어, 왼쪽에.
엄살아 왼쪽
어, 야, 씨, 반동.
왼쪽을!
가자, 가자. 사제 뒤에 있어?
나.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야, 빨리 얘기해, 누나.
아,
Hell yeah.
교환사격. 자, 갑니다.
와, 에너지 보스 뭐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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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케이, 죽이고, 죽였다, 죽였다.
딸렸어.
자. 아,
거기 3명 다 있어? 거기 3명 다 있어?
오케이, 자, 갑니다, 갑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걸칠 수 있었는데! 와, 힐 잘 썼다! 야, 그래도 잘했다, 사제. 자, 우리 지키기만 하면 돼. 오케이, 좋아.
We're back from the dead, dead, dead.
아버님, 아버님. 잠깐 먹어, 아버님, 우리 잠깐 먹어.
오케이, 술탄 날렸어.
야, 사제 설치하자. 야, 사제 설치하자.
Back from the dead.
애들 다 왔어, 애들 다 왔어. 엔더와서 일로 날라온다.
어. 맞아, 맞아. 그래서 그래.
나 파워 봐.
오케이, 잡았어.
안 나가면 안 돼.
오케이, 됐어.
곡괭이, 씨. 우리 집을 부셨어, 나가.
We're back from the dead.
나 또 맞았어. 나 굉장히 아파.
빨리 죽여, 한 번 죽여, 이거.
오케이, 좋아.
냅둬, 냅둬. 내가 놀고, 나가 놀고 있을게, 나가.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가자.
야, 먹어, 야, 순이.
이거 먹을게.
남는 거 나 주고. 아, 빨리 해, 빨리.
이거 완벽한 실력 게임.
업그레이드.
야!
그거 운게 실력 게임, 실력 게임, no 실력 게임, 실력 게임.
<laughs> 아, 왜 하고 있잖아! 자.
오케이, 좋아.
어, 빨리 가, 뛰어.
실력 게임. 아, 중력이 올 때 됐는데, 이 앞에.
너 엔더 화살이 있냐?
어?
스나이퍼 못 맞췄으면 넌 나 죽는 것.
오케이, 좋았어. 넘어왔다.
오케이.
갑니다.
지키, 지키, 지키.
에너지 볼트, 에너지 볼트 나가고 에너지 볼트 맞으면 정말 아프겠지.
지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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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오, 나 죽는다.
Take the gun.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야, 나 완벽 이해했다, 이제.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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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는 법 알았다.